안녕하세요, 에브입니다. 저는 레넥톤을 꽤나 자주 플레이하는 유저지만 레넥톤의 픽률이 높은 관계로 자주 뺏기기도 합니다. 그럴 때 간간히 제가 꺼내는 카드가 바로 클레드입니다. 최근 클레드 Q가 너프를 먹고 레넥톤의 몰락 빌드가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클레드 쪽에서 게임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클레드의 가장 큰 장점은 한 번에 안 죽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1렙 싸움부터 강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스칼에 타있을 때는 가장 앞에서 맞으면서 어그로를 끌어주다가 내렸을 때는 뒤로 빠져서 용기를 채워줍니다. 다시 스칼에 타게 되면 그 인베는 거의 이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접 3마리를 먹기 위해서 포탑에 텔을 타주고 상대가 혹시 포탑 텔 체크를 안 했다면 모르게 시간을 끌다가 나가줍니다. 초반엔 상대가 클레드보다 1렙이 세다면 Q로만 먹어주고 아니라면 평타로 파밍을 해줍니다. 레넥톤은 1렙도 약하고 근접 미니언도 못 먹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해도 됩니다. 2레벨엔 상대가 싸움을 걸지 않는 이상 E를 찍어주고 선 2렙을 찍었다면 EQ로 딜교환을 걸어도 됩니다. 클레드도 뼈방패가 카운터기 때문에 Q로 뼈방패를 빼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안일하게 CS를 먹으면 바로 EQ로 들어가줍니다. EQ가 모두 맞는다면 반피는 쉽게 깔 수 있습니다. 3렙이 됐을 때 중요한 건 W를 찍지 않는 겁니다. W가 쿨타임일 때 클레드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일부러 찍지 않고 있다가 맞딜 때 W를 찍으면서 킬각을 잡아줍니다. 방금 타이밍에 W를 찍었으면 바로 킬각이 나왔는데 제 숙련도 부족 때문에 잡지 못했습니다. 집을 끊으면서 대포 경험치를 태워줍니다. 치감템들은 40% 치유 감소지만 클레드 Q는 무려 60%이기 때문에 레넥톤이 강화 Q를 써도 흡혈이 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레넥톤은 텔복귀를 했고 저는 아직 집에 가지 않은 상황입니다. 레넥톤 상태가 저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이런 타이밍에 갱을 잘 당해줍니다.
선템은 티아멧 후 볼클 혹은 선 거드라로 갈리는데 bruiser나 탱커를 상대로는 티아멧 후에 선 불클을 추천드립니다. 봇이 좀 터지긴 했지만 클레드는 라인전이 센데도 불구하고 중후반 캐리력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템 차이도 나는데다가 레넥톤을 상대할 땐 Q 2타를 맞추면 절대 지지 않습니다. 상대 사일이 왔지만 아리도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버티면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막타를 치면서 용기를 채워주고 Q쿨이 돈 다음 다시 싸워줍니다. 아리 세 번째 궁이 남아있었던 것 같은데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득을 봤습니다. 가장 높은 기본 체력 때문에 철거 효율도 굉장히 높습니다. 로밍을 가도 Q만 맞추면 상대 플을 쉽게 뺄 수 있습니다. 물론 궁을 통한 로밍은 더 쉬운데 얘는 뭐하는 걸까요? 이런 사람도 401인 걸 보면 정말 좋은 챔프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철거 효율도 높은 데다가 W가 포탑에 적용되기 때문에 상대가 라인을 비우면 포탑을 굉장히 빠르게 밉니다. top에서 조금 이득을 보는 것보다 용을 확정적으로 먹는 게 좋기 때문에 걸어서라도 두 번째 용싸움부터는 꼭 합류해줍니다. 아칼리도 굉장히 잘 큰 상황입니다. 보통은 클레드가 유리하지만 6렙 이후부터는 아칼리도 충분히 킬각을 잡을 수 있습니다. 궁을 풀로 못 피해서 위험했지만 그래도 따서 다행입니다. 원래는 클레드로 레넥톤을 상대하기가 더 쉬웠지만 몰락 빌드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1대1은 힘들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잡아줍시다. 기본 체력이 너무 높기 때문에 잘 큰 클레드는 딜과 탱 모두 빠지는 게 없습니다.
물론 점사당하면 쉽게 죽기도 하고 탑승 후에 다시 내리면 30초 동안 용기가 차지 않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한타 때는 상대 딜러를 무는 게 베스트지만 그게 아니라면 맞으면서 어그로만 끌어줘도 굉장히 오래 버팁니다. 클레드 혼자서는 딜이 살짝 부족하기 때문에 딜러들이 잘해줘야 합니다. 클레드는 스칼에서 내리면 이속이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한번 내렸다면 빼는 것보다 무조건 다시 탄다는 마인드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니시에이터기 때문에 자기가 죽더라도 한타를 이기는 게 좋습니다. 가장 좋은 구도는 상대 딜러에게 궁 Q E를 모두 맞추는 겁니다. 딜탱 템을 갖더라도 상대 딜러는 원콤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한타를 이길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죽음의 무도 이즈를 클레드 Q 하나로 완벽하게 카운터 칠 수 있습니다. 장로를 먹었다면 그 다음엔 쉽게 게임을 끝내면 됩니다. 성능에 맞지 않게 픽률이 너무 안 나오는 챔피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레넥톤을 하시던 유저분들이라면 클레드도 쉽게 적응할 수 있으니 꼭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